안녕하세요. 날씨터치Q의 노유진입니다. 한동안 비가 좀 오락가락하는 날씨였습니다. 11일 금요일에도 곳곳에 소나기가 내렸는데요. 12일인 내일 주말부터 15일까지의 좀 날씨 일기도 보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단 토요일과 일요일의 날씨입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은 대체로 좀 전국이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맑은 거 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은 지상으로부터 약 5km 상공의 예상 일기도인데요. 그제부터 우리나라는 대기의 이제 상층에 차가운 공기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대기가 좀 불안정했는데 이제 좀 이 흐름이 지나가고 이제 등고선이 이렇게 위로 솟으면서 내일부터는 조금씩 기압능을 보이게 됩니다. 기압계가 안정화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대기 하층의 일기도를 보시면 우리나라 북쪽으로 이제 고기압이 형성되게 됩니다. 이렇게 차가운 공기가 꾹꾹 눌러주고 있으니까 대기가 좀 안정적이게 돼서 고기압이 형성되는 것인데요. 고기압은 좀 있던 구름도 없앨 만큼 하늘을 맑게 하는데요. 또 고기압은 이제 시계 방향으로 주변 공기를 돌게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동풍이 불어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네, 바람의 흐름을 보실 텐데요. 이렇게 유선으로 흐르는 것이 이제 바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내일부터 이제 그 동풍의 영향을 좀 자세히 받겠습니다. 주된 바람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우리가 동풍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요. 이 바람이 이제 새벽 사이에 이제 동해안에 약간 이제 잠시 이제 비를 좀 내리긴 하겠지만 이 동풍이 산맥 백두대간을 넘어서 서쪽으로 오면서 좀 고온 건조해집니다. 즉 산맥의 이러한 서쪽은 되게 좀 고온 건조한 바람이 분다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기온 분포도인데요. 이제 구름이 적어서 날씨가 맑기 때문에 일사가 좀 강하게 들어옵니다. 아직은 태양고도각이 높은 상태라서 햇볕이 뜨겁거든요. 낮 동안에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이렇게 33도 내외의 온도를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대신 바람이 좀 건조하기 때문에 그 온도는 높겠지만 그늘에 가 있으면 좀 낫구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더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더위가 낮 동안에 일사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이제 뭐 밤에는 상대적으로 조금 낮은 기온이 되겠는데요. 그래도 동쪽에 보시면은 색깔이 조금씩 파랗습니다. 이렇게 동풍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동해안 부근은 이제 온도가 좀 상대적으로 낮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14일과 15일의 날씨도 잠깐 살펴보면 이제 주말 동안에 맑은 날씨가 이렇게 지나가고 지금 우리나라 이제 남서쪽에서 이제 저기압이 하나 좀 크게 발달해서 다가오게 됩니다. 이 저기압의 영향으로 이 저기압은 이제 수증기를 굉장히 많이 머금고 있는 저기압인데 이제 저기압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공기를 흐르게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쪽으로 이렇게 남서풍을 지속적으로 유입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좀 전국적으로 좀 강수가 좀 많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간에 좀 계획 있으신 분들은 이제 비에 대해서 조금 참고를 하셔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좀 4일에서 5일 정도 남은 기간입니다. 때문에 주말 동안에 조금 더 자세한 최신 기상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말 동안 대체로 날씨가 맑겠지만 기온이 높기 때문에 일사가 특히 강하게 내리쬐는 곳은 군데군데로 소나기가 올 수 있습니다. 지표면이 뜨거워지면은 공기가 많이 데워져서 그 공기가 하늘로 솟아서 구름이 만들어지기 쉬운 조건이 형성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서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